곡을 하신.
자, <clears throat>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상태로는 어머니 관에 모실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도 바르게 태어났듯이 관에 모실 때도 고인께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모실 수 있도록 지금까지 염을 해드릴 겁니다. <clears throat> 비록 저희 손을 거쳐가지만 우리 가족분들께서 다 같이 한다는 마음으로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주시고, 자, 어머니께 반절 인사드리겠습니다. 동 반절. 네, 바로. 자, 저희가 지금부터 염을 해드리는 동안 뒤에 보시면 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관위에 펜이 있는데, 자, 이 관 뚜껑을 청판이라고 합니다. 이 청판은 이제 <clears throat> 또 다른 뜻으로는 하늘의 문이라고도 합니다. 마지막 어머니께서 하늘의 문을 지나가실 때 우리 가족분들께서 하나씩 하나씩 적은 편지 다 읽고 가신다고 하시니 하고 싶었던 말들, 없었던 말들 있으면 다 적어 주십시오. 다 읽고 가신다고 하시니까 지금 펜 네 개 준비되어 있으니까 네 분 먼저 적으시고, 여기는 공간이 조금 협소하다 보니까 적으신 분들께서는 입구 앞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가지 마시고요. 자, 먼저 적으십시오. 자, 저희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강이나 바다를 건너간다고 합니다. 건너가실 때 좋은 것만 보시고 예쁜 것만 보시라고 이렇게 생화로 이렇게 다 장식을 해드렸고요. 또 관에 계시는 동안 꽃냄새 맡으시면서 편안하게 계시라고 이렇게 머리맡에도 꽃으로 이렇게 좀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쪽에는 남자 상주 세 분 정도만 오시면 될 것 같고, 다른 분들께서는 이쪽에 다 써주십시오. 음. 자, 지금부터 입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오셔도 돼요. 여분 쓰시고. 자, 이쪽에 다 쓰셔서, 자, 지금부터 어머니 관에 모실 텐데, 가족분들 다 같이 다시 한 번 더 손을 따뜻하게 어머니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따뜻하게 해서, 자, 이쪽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손을 지그시 올려서 여기까지 밀어서 어머니 배웅해드리고, 여기까지 오시면은, 자, 이쪽에 계신 분들께서는 왼손은 밑으로 오른손은 위로 해서 이렇게 안으셔서 천천히 모시도록 해요. 요 지금 턱이 있어서 끌다가는 어머니 끌립니다. 조심해서 살포시 보실게요. 자, 손 다 올려주시고 안아주시겠습니다. 손 좀 안아주십시오. 자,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모실게. 천천히. 예, 손 살 빼셔도 됩니다. 예, 조심해서. 옛날에는 관 안에 움직이지 않도록 이제 휴지나 도롱으로 많이 했는데,
옆, 옆에 막, 그, 우리말에 그걸 많이 였잖아.
예, 요거는 할 필요가 없어요.
딱, 그래.
왜냐면은 숨이 죽으면서 자리를 잡고 안에서 안 움직이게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음. 내가 후지 뭉치 그것도 막 옆에 놓고.
이쪽으로 조금 더 놔주세요. 자, 이렇게 모신 모습 제가 나중에 사진 찍어서 저희 회원님이나 상주님께 드릴 테니 우리 가족분들 다 같이 공유하시면 됩니다.
위로 올려드리는 의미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께서 끝까지 입관에 동참했다는 의미입니다. 자, <clears throat> 원래라면 마지막 육신을 뵙고 자리를 피고 큰 절을 드려야 되나 지금 여기는 많은 분들이 거쳐가는 곳이기 때문에 위생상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하직 인사는 반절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배회하면 고개 숙여주시고 흥하면 일어나 주십시오. 예, 호, 예, 호. 잠시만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관 뚜껑은 청판이라고 하여 이제 받는 모습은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보시는 게 아닙니다. 다들 뒤돌아서 주십시오. 어머님 가슴에 못을 박는다고 하여 보시는 게 아닙니다. 자, 지금 관위에 올려드린 것은 명정이라고 하여 옛날 상여로 모실 때는 맨 앞에 기술해서 모셨습니다. 유인, 여자분을 뜻하고, 그 다음에 김영, 김씨, 어머님 공간을 뜻합니다. 마지막 지고라는 뜻은 이제 어머니께서 마지막으로 머무신 유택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어머님 유택을 한 바퀴 도시고 나가실 텐데 나가시자마자 바로 빈소로 가지 마시고 화장실에 꼭 들리셔서 손 깨끗이 씻으시고 눈물 쫙 지우시고 머리에 물칠 세 번 해주십시오. 목욕 재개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예법으로도 입관이 끝나고 나면 머리에 목욕 재개를 한 다음 상례복을 갖춰 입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셔서는 우리 여자 상주님께서 왼쪽에 머리핀 하고 계시고, 우리 상주님께서는 두 줄짜리 완장, 그리고 우리 백건분들께서는 한 줄짜리 완장 하고 계시면 제가 내일 모레 운구할 수 있도록 결관까지 다 해놓고 가서 어머님 식사하고 성복제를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마지막 상주님께서 이쪽으로 오십니다. 오른손잡이십니다. 이쪽으로. 네. 여기에 아, 제가 좀 관을 밑에 살짝만 보시면 좀 더, 좀 더, 오케이, 됐어. 자, 여기에 어머님 성함 한글로 크게 적어주십시오. 자, 여기에 이름 적는 이유는 간혹 뉴스에 보시면은 관이 바뀌는 사고가 일어납니다. 그걸 방지하고자 내일 모레 상주님께서 직접 적으신 어머님 이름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발인 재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인도 크게 해.
그리고 지금 관위에 뭐 아무것도 안 덮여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엘비 상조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마지막 어머니 가시는 길 좋은 곳에 가시라고 상여 같은 느낌으로 꽃관보를 예쁘게 씌워서 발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상주님부터 크게 한 바퀴 도실 텐데, 도실 때는 마지막 가운데 관위에 손 올리셔서 인사하셔도 되고 마, 마음껏 마음 표현하시고 나오십시오. 나오실 때는 뒤돌아보지 마시고 그대로 나오십시오. 네, 뒤따라서 같이 도시면 됩니다.
나 이제 말했나?
네, 바로 이렇게 나오셔도 돼요. 한 바퀴 도시면 됩니다. 혹시 그 하자고 들고 오라 그래요. 한번 물어보세요. 예. 화장실 필리시죠? 병원 작업 다 지으시고 머리 묻힐 생각하고 물, 네, 꽂으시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까 병원에 가셨지요? 사모님 가서 떼오셨으니까. 음, 혹시 사십구 주 지내실 예정인가요?
음,
한번 의논을 해보십시오. 의논해보시고. 혹시 방송국 다니시는 건 아니시죠?
음.
촬영을 너무 열심히 하셔서.
아니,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주면 되게 좋아해.
예. 아,
그런데 얘네들이 그걸 언제까지나 볼까?
아, 그렇죠.
이제, 이제 그, 그, 그때만 보고, 뭐,
어, 그러시구나. 저희보다 더 열심히 촬영하셔서.
음. 이거, 이거 해주면은, 이거 전문가한테 이런 거 맡기면은 백만 원 넘거든요.
음. 아, 그렇습니까?
근데, 근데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
그렇죠.
백만 원보다 안 해줄래 해. 이게 삼 일간 해야 되거든. 네.
음.
그 백만 원 되겠습니까?
그렇죠. 오래 걸립니다, 이것도 하려면.
음, 음, 음,
백만 원이라서 그런 거지.
음, 음.
살짝 뒤로 조금만 물러나 주시고, 예. 요, 옆으로 좀 가주시겠어요? 예, 맨 끝. 예, 예, 예. 왜냐면 여기 다 쓰셔야 돼서. 예. 여기서부터 큰 따님부터 둘째 따님, 셋째 따님 이렇게 쭉 순서대로 써주실게요.
저 한 달 더 이상
자, 그 뒤에 사장님하고 쭉 서주시고, 우리 여자분들께서는 한 발짝만 뒤로 물러나 주실까요? 예, 상주님께서 절을 못하시고. 예. 자, 저기 서주시고, 어, 선생 형님도 잘 계시네. 예.
자, 지금부터 장례 진행 부분에 있어서 처음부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머님 영정사진 모셔둔 쪽을 북쪽으로 칭합니다. 옛날 집에서 장례를 치르더라도 북쪽에 모셔놓고 병풍을 쳐서 장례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장례 입장에서는 북쪽으로 만들지는 않았지만 우리 가족분께서는 여기가 북쪽이구나 라고 이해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남자는 양의 기운을 타고난다 해서 해가 뜨는 동쪽에 서시고, 여자분은 음의 기운을 타고난다 해서 해가 지는 서쪽에 서십니다. 그냥 서 계실 때에는 <clears throat> 공수자세라고 하여 남자분들은 오른손 위로 올리시고 여자분은 왼손이 위로 올라옵니다. 절을 하실 때에도 그대로 이렇게 손 올리셨다가 절을 하시면 되고, 특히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억지로 절을 하실 필요 없이 반절로 하셔도 아무 상관없으니 너무 무리를 하지 마십시오.
나 허리가 너무 많이 아파서 서가 있던 것 같아.
아니면 좀 앉아 계셔도 되는데 음, 힘이 있을 때만 하시면 돼요. 예, 너무 억지로 안 하셔도 돼요. 예? 자, 항상 뒤만 무릎 꿇고 앉아주십시오. 길게 잡으시고 길게 잡으시고, 아, 손 조심하십시오. 불 조심하십시오. 자, 맨 처음에 향을 세 개를 꽂는 이유는 하늘과 땅 그리고 조상신께 먼저 고한다고 합니다. 자, 손 조심하시고. 불똥. 자, 지금은 입관이 끝났기 때문에 잔을 돌리실 때는 시계 방향으로 잔을 돌려주시면 돼요. 자, 큰 상님 일어나 주십시오. 자, 이쪽으로 가까이 오셔서 이쪽으로 오십시오. 숟가락 잡으시고, 자, 밥실을 하실 텐데, 자, 저 손 나오시고 한번 꾹 눌러주실게요. 예. 자, 잠깐.
잡으시고 바닥에 세 번 딱딱딱 하신 다음에 자, 어머님께 드리고 싶은 음식에다가 젓가락을 딱 올려주실게요. 눕혀주실게요. 예.
나무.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 큰 상주님만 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더. 예. 호. 예. 자, 그대로 계십시오. 자, 우리 가족분들도 다 같이 무릎을 꿇고 바닥에 손을 짚고 고개를 깊숙이 숙여주십시오. 조상님의 영혼이 고요히 잠들어 계시는 곳으로 떠나시는 어머님의 영전에 아들 이희주는 삼가 고하나이다. 찢어진 듯한 아픈 마음으로 저승길에 오르시는 어머님의 장례를 여기 모인 자손들이 의복을 갈아입고 효를 다하지 못한 죄인으로 용서를 비웁니다. 떠나신 빈자리는 저희들 가슴 속에 영원히 남아있습니다. 저희들의 장례가 끝날 때까지 지켜주시고 돌봐주시옵소서. 정성으로 맑은 술과 음식을 마련하사오니 은혜로서 받아주시고 명복을 비오니 편히 가시옵소서. 유세차 갑진년 삼월 계묘사 초하루계묘 고예자 이주 감소고 현비유의 김영 김씨 선영지야 순조체자 감실사어 호모만그 신시문열 큰이 박존 고복유 사야. 자, 다 또 고개 들지 마시고 천천히 일어나 주십시오. 자, 천천히 일어서 주실게요. 자, 고개 숙이신 채로 예, 천천히 일어나 주십시오. 예, 천천히 예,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고개 들지 말고.
예, 힘드시면은 예, 일어나서 고개 숙여 주셔도 됩니다. 너무 힘드시면. 자, 자, 지금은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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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같이 곡을 하시면서 큰 줄 올리겠습니다. 배, 호, 배, 호. 안 올리겠습니다. 보여주시고, 자, 이번에는 다 같이 무릎 꿇고 앉아 주십시오. 방 펴셔야 되고요. 밥 하셔도 되고요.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자, 큰 상주님 일어나 주십시오. 자, 이쪽으로 오셔서 숟가락 잡으시고, 자, 요 물에다가 밥을 세 번 말아 주실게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잘 말아 주실게요. 잘 말아 주셔서 잘 풀어 주십시오. 밥을. 예. 자, 그대로 담가 놓으시면 됩니다. 자, 젓가락 잡으시고 딱딱딱 세 번 하신 다음에, 자, 저쪽에서부터 여기에 올려져 있는 모든 음식에다가 젓가락 끝을 한 번씩 다 대주십시오. 예, 고개 드셔도 됩니다. 예. 저 앞에 과일도 전부 다 대추하고 꼬끄하고 전부 다 해주십시오. 많이 힘드시죠? 자, 이쪽으로 또 넘어오셔서 불 조심하시고 이쪽으로 넘어오십시오. 예, 이제 좁게 앉으셔서 과일 드십시오. 오늘 첫 끼입니다.
자손들이 다리 아파하는 모습을 어머니가 보시고 웃으시네.
어머, 딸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가
예, 드리고 싶은 음식에 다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예.
팔십일곱, 칠십도 넘고
이쪽으로.
이리 되는 나이입니다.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해해 주이소.
예, 다 같이 일어나 주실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반절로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하실게요.
내가 못 입었는데 내가 참.
예, 속으로 하셔도 됩니다.
내가 못
자, 저 올리겠습니다. 예, 저 보시면 됩니다. 예, 호, 예, 호. 자, 잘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 어머니 오늘 첫 끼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잡수시라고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있다가 철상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상주님께서 이쪽으로 와주시고, 자, 이쪽에는 자부님부터 해서 큰 상님 이쪽으로 벽에 기대실까요? 예, 편하게. 예, 편안하게 앉을게요.
언니는 이렇게 하지 마.
자, 이쪽에서부터 추, 순서대로 쭉 이렇게 그냥 서주실게요.
아니, 내가 못
자, 이쪽에는 큰 상님부터 쭉 서주실게요.
막내는 그 앞에 아,
예. 자, 지금부터 이제 조문, 조문 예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조문 오시는 분이 혼자 오신 분이 계실 거고, 아니면 두 분, 세 분, 여러 분이서 오신 분이 계십니다. 특히나 혼자 오신 분들께서는 어, 향을 태우시거나 아니면 또 잔을 한 잔 올리시는 경우가 있으신데, 잔을 한 잔 올릴 경우에는 혼자서 하기가 많이 번거롭습니다. 하지만 큰 상주님께서는 절대 움직이시면 안 돼요. 되도록이면 백관분들께서 옆에 오셔서 잔 따는 것만 좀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조문객이 어머님께 두 번 반절을 올릴 겁니다. 그리고 우리 상주님하고 맞절할 텐데, 맞절할 때는 여기 계신 상주님 다 같이 절해 주시면 되고, 이쪽에 계신 여자 상주님께서는 사람은 뒤를 보고 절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고개만 잠깐 숙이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제가 상주님 지인으로 오셨다 하시면은 간단하게 가족 소개를 해주시고 접객실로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조문객이 많이 밀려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잠깐 식사하고 계시면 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고 다음 조문객은 계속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clears throat> 살짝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지금부터는 향이 안 꺼지도록 하나씩 하나씩만 태워주시면 돼요. 예, 초도 안 꺼지게끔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제단 위에, 어, 어머니 좋아하시는 게 있으시면 올리셔도 상관없으세요. 다만 냄새가 많이 나고 빨리 변색이 되거나 상하는 거 하시면은 되도록이면 안 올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그리고 평소에는 뭐 음료라든지 빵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오늘은 어, 첫 끼이고 내일 아침 식사는 보통 평균적으로 여덟 시나 어, 일곱 시에 많이 올리십니다.
바나나 우유, 딸기.
몇 시에 올리시는 게 편하시겠습니까?
일곱 시
예.
일곱 시
일곱 시. 그럼 일곱 시에 올리시는 것 같아요. 올라가라.
우리는 다섯 시 해도 된다. 잠 안 오도 된다.
그리고
날이 길어가지고
상식은 <clears throat> 상식 올린 건 제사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조금 전처럼 밥에다 숟가락 얹어놓고 절만 한번 하시면 돼요.
예.
절 한 장 올려서. 그렇게 해서 그대로 또 놔두시면은 도우미 분들이 오셔서 정리까지 다 해주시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입관 및 성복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가족분들께서 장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잔을 올릴 적에 대체적으로 고를 푼다 해가지고 우리가 요 향 위에다 잔을 올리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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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고를 푼다.
음.
반시계 방향이고 시계 방향으로 열이 돌리면 잠그는 거야.
예. 아, 그거는, 예.
내가 아까 듣기로 우리가 보통 할 적에는 고를 푼다 하는 뜻으로 했어.
그때는 입간이 안 되실 때.
예.
그래서 그걸 구분을 하느냐 내가 그 말이야.
예, 저는 그거는 그렇게 해석이 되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시계를 반대로 합니다.
응. 응.
음. 시간을 따지는데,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렸을 때는 아직 어머니께서 아, 저기.